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해 지족초등학교 연구부장을 맡고 있는 교사 정종하입니다. 미리 드릴 말씀은 어제 그 선생님들께서 발표하실 때 짧게 간단하게 말씀하신다 해놓고는 다 지키지 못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미리 지키지 못할 공약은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제가 준비해온 말씀을 다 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교는 그 남해 6학급의 전교생 44명의 작은 학교입니다. 그 선생님들이 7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교무부장님을 제외하면은 나머지 선생님들이 6분이 다 2년차 아니면 3년차 선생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학교 운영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소프트웨어 교육 활성화를 위한 교육과정 편성 및 운영 방안 연구라는 주제로 1년간 연구해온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연구과제 설정을 보시겠습니다. 첫째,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한 교육 여건 조성. 두 번째, 소프트웨어 교육 활성화를 위한 교육과정 재구성 및 교수학습 과정안 개발 적용. 셋째, 소프트웨어 교육 수업 방법 및 평가 방법 개발을 통한 교수학습 방법의 일원화를 연구과제로 설정하였습니다. 네, 연구과제 운영 목적 달성을 위해서 첫 번째로 교육 여건 조성과 관련된 운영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과제 1의 실행을 위해서 교수학습 환경 정비를 통한 소프트웨어 교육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삼성전자 사회봉사단 후원을 받아서 삼성 스마트 스쿨의 공모에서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실과 일반 교실 두 개를 소프트웨어 수업에 적합하게 개선하였고, 그리고 태블릿 PC 및 이동식 보관함을 구비하고 무선 AP를 설치해서 소프트웨어 수업을 실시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캐리스 요청 올해 그 로봇 실험학교에 선정되어서 교구를 많이 구입했습니다. 총 16종의 소프트웨어 교육 교구를 확충해서 다방면의 소프트웨어 교육 활동을 동시에 실시할 수 있게 되었고, 학생들이 발달 단계에 적합한 수준별 교구를 투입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온 오프라인 소프트웨어 교육 자료실을 구축해서 소프트웨어 교육 자료 및 연구 결과물을 축적 공유함으로써 교사들의 활발한 연구를 이끌었고, 오프라인 자료실을 상시 개방해서 학생들이 교구를 직접 만져보고 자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한 지원체제 확보를 위해서는 먼저 교내 소프트웨어 교육 교사 연구회를 조직해서 매주 자율연수 또는 협의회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 관련 기관들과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소프트웨어 교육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지원받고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한 특성화된 프로그램을 공유받았습니다. 그리고 본교 교감 선생님과 교사 한 명이 지역 내 초등 교수학습자료 개발팀의 공동연구에 참여해서 현재 창의적 체험활동 소프트웨어 교육 교재가 한 권 개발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육 홍보활동 강화를 위해서는 교육과정 내에 소프트웨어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 도내 2개 교를 본교로 초청해서 소프트웨어 교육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소프트웨어 교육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사천 및 남해 지역 교사 25명을 대상으로 해서 소프트웨어 교육 연수를 개설 운영하는 등 인근 학교 교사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학부모 소프트웨어 교육 연수 실시해가지고 학부모 대상 소프트웨어 수업 나눔 주간을 실시해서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학부모들의 이해도를 증진시키고 소프트웨어 교육이 가정에서도 연계되어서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예, 그리고 본교의 소프트웨어 교육 활동 실적 및 우수 사례는 학교 홈페이지, 그리고 소식지, SNS, 지역신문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홍보했으며 이를 통해서 학부모는 물론 지역민의 본교 교육 활동에 대한 동참을 이끌어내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연구과제 2 소프트웨어 교육 활성화를 위한 교육과정 재구성 및 교수학습 과정안 개발 및 적용과 관련된 운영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컴퓨팅 사고력 신장을 위한 교육과정 재구성을 위해서 먼저 학교 소프트웨어 교육 지도 위계를 구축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 적용을 통해서 길러야 할 컴퓨팅 사고력 9가지 요소를 학생의 인지발달 단계에 맞게 구성했고 여러 분야의 소프트웨어 교육 활동 등이 학년별 위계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 운영 지침을 토대로 초등학생들이 반드시 달성해야 할 성취 기준들을 추출해서 6년의 과정에 걸친 소프트웨어 교육 내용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교육 내용 요소의 중복 학습을 피하고 학년 간 학습 내용의 위계성을 더욱 높여서 소프트웨어 교육의 효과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 운영 지침에 제시된 소프트웨어 교육 성취 기준이랑 기존 교과의 성취 기준을 통합해서 재구성한 성취 기준을 마련하였고, 학생의 수준을 고려해서 학년별 특색 있는 소프트웨어 수업을 운영했습니다. 예를 들면 5학년에서는 수학, 실과, 체육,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총 29차시의 소프트웨어 수업을 운영하였고, 개인정보 보호교육, 이진수를 이용한 정보 전달 활동 등을 포함한 unplugged 활동, 스크래치를 이용한 애니메이션 만들기 등의 프로그래밍 활동, 알버트 로봇을 활용한 피지컬 컴퓨팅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6학년에서는 국어, 실과, 체육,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총 31차시의 소프트웨어 수업을 운영하였고, 저작권 교육, 실생활 문제를 알고리즘에 따라 해결하기 등을 포함한 unplugged 활동, 스크래치를 활용한 간단한 프로그램 만들기 등을 포함한 프로그래밍 활동, 다양한 센서를 제어해서 로봇을 조작하는 활동을 포함한 피지컬 컴퓨팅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네, 정규 교육과정 외에는 수준별 소프트웨어 방과후학교를 운영하였습니다. 스크래치를 기반으로 기초 프로그래밍 교육을 하는 기초 소프트웨어 교실, 스크래치의 센서보드까지 접목해서 심화 프로그래밍 교육을 하는 심화 소프트웨어 교실을 운영하였습니다. 그리고 방학 중에는 소프트웨어 집중 캠프를 운영해서 보다 심도 있는 소프트웨어 수업을 집중적으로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소프트웨어적 역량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학기 중에는 무학년제 소프트웨어 체험학습을 운영하였습니다. 1학기에는 3에서 6학년을 대상으로 해서 지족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때는 엔트리보드 팀 대항전, 그리고 스크래치로 애니메이션 만들기, 그리고 골든벨 및 퀴즈 대회 등의 미션을 해결하도록 하였습니다. 2학기에는 소프트웨어 교육 및 로봇 교육 현장 체험학습을 1박 2일간 실시하였습니다. 소프트웨어 로봇 관련 첨단 기술 활용 업체를 직접 방문해서 살아있는 소프트웨어 학습 및 로봇 활용 학습을 실시하였으며, 현장 체험학습용 워크북을 제작 활용해서 보다 내실 있는 교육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의 내실 있는 운영을 위해서 본교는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한 교수학습 과정안을 1에서 6학년까지 학년별로 약 10차시씩 개발하여 본실 수업에 적용하였습니다. 본교가 세운 소프트웨어 교육 내용 체계에 맞추어 창의적 체험활동과 일반 교과의 소프트웨어 교육 활동 요소를 접목해서 재구성된 수업이 계획 적용되도록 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연구과제 3 소프트웨어 교육 수업 방법 및 평가 방법 개발을 통한 교수학습 방법의 일반화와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 맞춤 수업 방법 및 교수학습 모형 구안 적용을 위해서 프로젝트 학습을 실시하였습니다. 학생과 교사가 함께 소프트웨어 학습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고자 공동으로 연구하고 협력하는 과정에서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교수학습 모형으로는 디자인 기반 학습 모형과 창의적 문제 해결 학습 모형이 가장 이 소프트웨어 교육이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적용해 보았습니다. 이것을 우리 학교 실정에 맞게 재구성하였습니다. 네, 디자인 기반 학습에서는 먼저 디자인하기, 개인화하기, 협력하기, 그리고 되돌아보기의 4단계를 거치며 아이디어를 직접 제작하고 테스트하는 것을 주요 활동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의적 문제 해결 학습 모형에서는 목표 발견, 사실 발견, 문제 발견, 아이디어 발견, 해결책 발견, 수용원 발견 이 단계를 거쳐서 학생들이 이 과정을 거치면서 문제에 대한 이해나 해결책을 향한 활동을 주요 활동으로 하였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교육 맞춤 평가 방법 및 평가 방법 구안 및 적용을 위해서 먼저 포트폴리오 평가를 실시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교육 적용에 따른 학생의 변화 모습을 지속적으로 확인 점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수업 실시 후에는 자기평가 및 상호평가를 실시해서 본인의 학습 활동을 반성하고 동료로부터 객관적인 피드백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 관찰 일지를 분석해서 향후 수업 진행의 분석 결과를 반영하였습니다. 예, 이것으로 저희 학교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